와, 반장, 이거는 뭡니까?
요, 요 도자기가요.
예.
이게 세상을 달리 다르게 두 세상을 사는 도자기예요. 아, 이게 원래 그 송대, 예, 송대 때 이런 도자기를 만들었었는데 이 도자기는 송대 기물이 아니에요.
오. 예. 예.
송대 기물이 아니고 한 청대 중반 천팔백 년대 정도의 필통, 여기에 보면 이제 필통 용도로 만들었는데 후대에 한 그, 한 백 년 전이나 그때쯤에 이 날씨가 추워나니까 이걸 난로로 쓴다고 요 밑에다가, 요 밑에다가 나무를 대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어, 여기에다가 그
예. 아. 예. 필통의 재발견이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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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.
필통에 저박에 인생, 그러니까 다른 도자기의 생을, 예, 사는 도자기를, 도자기 생이 두 번 사는 도자기가 되는 거지요.
예. 아, 아.
예, 그래서 이제 쌍으로 있다는 요 점이 굉장히 그 특이하고 굉장히 귀한 도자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오, 오늘도 이렇게 귀한 도자기 소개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, 원장님.
감사합니다.